역동적인 우아함을 과감하게 선언하며 새롭게 단장한 2026년형 제네시스 GV80이 우아하고 강렬한 모습으로 한국에 첫선을 보입니다. 다양한 파워트레인 중 기본형인 2.5리터 터보차저 직렬 4기통 엔진은 300마력, 43.6kgm의 강력한 토크를 발휘합니다. 375마력, 43.6kgm의 토크를 자랑하는 3.5리터 트윈 터보차저 V6 엔진은 더욱 짜릿한 성능을 선사합니다. 새로운 2.5리터 터보차저 하이브리드 엔진은 2026년형 GV80에 최초로 탑재될 예정입니다. 제네시스의 자랑인 뛰어난 반응성과 편안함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이 새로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연비 향상과 친환경적인 럭셔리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모든 엔진에는 세련된 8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어 걱정 없는 드라이빙을 선사합니다. 2026 제네시스 GV80의 절제되고 절제된 인테리어는 럭셔리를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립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새롭게 통합된 27인치 OLED 디스플레이의 미래지향적인 단일 인터페이스로 완벽하게 통합되어 차량의 중심을 이룹니다. 차량 내비게이션부터 조명, 음악, 심지어 방향제까지 원하는 대로 실내를 꾸밀 수 있는 최첨단 무드 큐레이터 시스템까지 하나의 대형 화면에서 모든 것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나파 가죽 시트, 마이크로파이버 스웨이드 시트, 그리고 새롭게 적용된 전동 접이식 3열 시트는 다양한 맞춤형 옵션을 제공하며 편안함을 향한 변함없는 헌신을 보여줍니다. 지문 인식 기술이 추가되어 차량 보안이 강화될 뿐만 아니라 운전자의 고유한 운전 습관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한국 시장 분석에 따르면 2026 제네시스 GV80은 특히 독일 경쟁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고급 SUV로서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GV80은 미국 권장 소비자 가격 약 57,700달러를 한국 원화로 환산하는 것은 현지 세금 및 규제로 인해 불가능하지만 탁월한 가치를 제공한다는 명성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탄소 배출량이 적은 고급 차량을 찾는 환경 친화적인 소비자들은 이 하이브리드 모델의 또 다른 주요 타깃 고객입니다. 이러한 전략적 결정은 파워트레인 라인업을 다각화하여 변화하는 소비자 니즈에 부응하려는 제네시스의 더 큰 전략과 일맥상통합니다. 2026 제네시스 GV80은 다양한 장점으로 까다로운 한국 소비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세련된 외관과 강력한 성능 외에도 다양한 최첨단 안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모니터링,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HDA 등 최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조화롭게 적용되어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향상된 차음 성능 덕분에 편안하고 조용한 실내는 단거리 여행과 장거리 여행 모두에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2026년형 제네시스 GV80은 우아한 디자인, 강력한 엔진, 최첨단 기술이 결합되어 현대 한국 자동차 기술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이 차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이동이 가능한 성역입니다.